형, 오늘 뭐 먹고 싶어?
응. 너 왔으니까 태국 한번 조져야지.
태국 음식?
응.
아, 개비싼데. 오케이, 조지러 가자. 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카! 오늘은 집주인 보컬 형에게 효과적으로 기생하기 위해서 맛있는 밥을 사줄 생각입니다. 근데 하필이면 골라도 또 비싼 태국 음식을 골랐어요. 솔직히 한국에서 태국 음식 겁나 비싼데 그래도 여기서 눈치 안 보고 며칠 기생하려면 또 이렇게 조공을 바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태국에 못 가는 상황인데 잘 됐죠 뭐. 그리고 저도 한국에서 태국 음식 먹어본 적 없으니까 처음으로 먹어보는 겸 이 한국을 태국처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태국 가자.
그래, 가자.
비행기 타야지. 가자! 이륙합니다! 자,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청주, 아니 태국에 잘 도착했습니다. 자, 태국에 왔으면 제일 먼저 뭘 봐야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렇지, 짜오프라야 강을 먼저 봐야지. 그래서 왔습니다. 이곳 청주의 짜오프라야 무심천. 와, 또 이 장면을 보니까 태국의 짜오프라야 강이 생각나는군요. 거의 똑같이 생겼어. 형 어때? 여기 오니까 태국 온 것 같지?
그래.
<laughs> 이게 한국에서 태국 즐기기 아니겠습니까? 그나저나 여기 청주 무심천 하면은 저에게는 엄청난 기억이 있는 곳이에요. 학교 다닐 때 알바로 맨날 이 길을 다녔거든요. 죽 같은 곳이었지.
너 여기 와서 또 떠오르는 거 없어?
여기?
어. 너 여기 와서 곡 하나 만들었잖아.
아, 예전에 여기 형이랑 같이 밴드 하면서 제가 처음으로 만든 곡을 여기서 만들었어요.
외롭다고 투덜대지 좀 마. 슬프다고 징징대지도 마.
어쨌거나 그런 추억이 가득한 청주의 짜오프라야강 무심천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밑에 내려가서 이 아름다운 경치를 한번 둘러볼게요.
민물고기 잡아주는 거야?
어?
민물고기 잡아서 요리해주는 거야? 도대체 그 흙맛이 뭐냐고.
형은 뭐 왜 이렇게 민물고기만 좋아해? 지금 이렇게 보컬 형이랑 무심천 산책로를 걷고 있는데 이렇게 걸으니까 여기가 또 태국의 짜오프라야 강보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거기는 이런 산책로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 무심천이 이쁘다고 소문난 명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청주에 오신다면 이 무심천 꼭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봄가을이 제일 이뻐요. 형은 태국도 가보고 청주에도 있잖아. 근데 형이 생각하기에 짜오프라야가 나 여기가 나?
난 청주가 좋은데?
아 그래? 역시 뼛속까지 청주인.
야, 근데 우리 저번에 짜오프라양 가서 보트 탔잖아.
응.
여긴 못 타네?
왜 못 타? 다 탈 수 있지. 자, 이제부터 청주 짜오프라야강의 보트를 타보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형, 여기가 바로 선착장이야. 여기서 보트 타면 돼.
아, 그래?
어.
티켓팅은? 어.
이미 다 사놨지 뭐.
아, 그래?
자, 이제부터 보컬 형과 함께 청주 짜오프라야강의 보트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안 보이는데?
바로 요거야. <laughs> 이 종이 쪼가리가 보트가 되는 놀라운 마스크. 자, 형 타면 돼. 보트 띄운다. 빨리 타.
어.
<laughs> 너무 잘 맞춰준데? 이러니까 내가 보컬 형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밥 사주러 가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보컬형과 짜오프라야 투어를 마치고 오늘의 목적인 태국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마 구독자분들 중에서 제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여기가 어딘지 아실 거예요. 1년 전 제가 돈 없던 노가다맨 시절 우리 보컬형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여기 데려왔는데 생각보다 비싼 태국 음식 가격에 놀라서 뛰쳐나왔던 바로 그곳.
팟타이 10,000원 실화냐?
오늘에서야 다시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안으로 이동해 볼게요. Let's go! 뭐야 이거, 문 닫은 것 같은데? 일단 전화를 좀 해볼게요. 네, 사장님, 혹시 오늘 영업 안 하나요? 리뉴얼 하신다고요? 모레요? 네, 알겠습니다. 형, 어떡하지? 모레연데.
저번엔 돈이 없어서 못 먹었는데 오늘은 주인이 없네. 그럼 딴 데 가서 태국 음식 먹으면 되지.
안 돼요, 형.
왜?
다른 데는 더 비싸.
아,
여기가 그나마 최저가야. 그러니까 형, 오늘은 일단 태국 라면으로 버티자.
그래.
그럼 마사지나 받으러 갈까?
마사지?
어.
그래, 좋아.
자, 그럼 일단 우리 보컬형 태국 마사지 체험시켜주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สวัสดีค่ะ 오빠 타이 마사지 원하오 ใช่ไหมคะ
너가 하는 거야?
오빠 한국말 몰라 몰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야야.
응, 오빠 왜? 앞에 봐.
살살 살살.
오빠, do you want a special massage?
뭐야 그게?
공짜 공짜. 오빠 뒤돌아 뒤돌아.
그 목소리 꼭 내야겠어?
오빠 간다. 사자고기. 1시간 후. 형, 마사지 잘 받았어?
지옥을 맛봤지.
아, 왜 마사지사 잘 못했어? <laughs> 자, 어쨌건 이렇게 마사지도 잘 받았으니까 이제 이틀 기다렸다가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영업의 시간 후. 자, 이틀이 지났습니다. 근데 오늘도 문 닫았네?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이 없을 때 여기 와서 못 먹고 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기서 꼭 먹고 싶었으나 아쉽게도 운이 따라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맛있는 태국 음식 보컬형도 먹일 겸 한국에서 태국 즐기기 실현하러 또 다른 태국 음식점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폭풍 검색을 해서 그나마 태국 음식이 싼 데를 찾았어요. 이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내로 들어왔는데 굉장히 정갈하네요. 그리고 태국 가수의 노래가 들려요. 아, 이러니까 진짜 태국 온 것 같다. 잠깐 메뉴를 살펴보자면 이렇게 다양한 세트 메뉴가 있는데 가격이 어쩔 수 없이 뭐 바다 건너서 왔으면 이렇게 가격이 뛰는 거 아니겠습니까? 같은 맥락으로 태국에서도 소주 한 병에 8,000원이에요. 일단은 팟타이, 어우, 한 그릇에 12,000원이네. 태국에서 2,500원 주고 먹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 에이, 괜찮아. 여기 한국인걸? 형, 오늘 먹고 싶은 거 말해. 내가 다 시켜줄게.
아, 정말?
어.
그럼 세트로 조질래?
2, 3인 세트 메뉴 43,900원. 근데 형과 나는 2, 3인으로 안 돼. 3, 4인 가자. 사줄 거면 제대로 사줄게. 63,000원짜리.
미쳤다리?
<laughs> 당황하지 마. 먹을 땐 제대로 먹인다. ลองครับ 아니 คนสี่กินได้เหรอ
ได้ค่ะ ก็ อิ่มอะค่ะ
ถ้าเกิดสองคน เยอะ อิ่มเหรอ <laughs> โอเคครับ อันนี้หนึ่งแล้วก็หกดีกว่า 자, 이렇게 4인이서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시켜봤는데 과연 어떤 음식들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군요.
ได้
이제 그 음식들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자, 제일 먼저 12,000원짜리 팟타이가 나왔군요. 꽤 비싸다 생각했는데 양이 태국 길거리에서 먹던 것보다는 확실히 많아요. 자, 그러면은 요걸 먹기 전에 신성한 의식을 하나 치러야죠. 바로 여기 보이는 설탕과 고춧가루. 형, 요거를 진짜 넣어줘야 태국 맛이 난다고. 자, 일단 믿고 먹는 설탕, 그리고 고춧가루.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อันนี้น้ำปลาเหรอ 아니 น้ำส้มสายชู ปกติไม่ใส่ใช่ไหมครับ
ถ้าเป็นคนไทยบางคนใส่อะค่ะ
아, ไม่เชื่อ 아, 내가 태국 사람들 이거 넣어먹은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자, 일단은 제가 아는 맛이 아닐까봐 이 식초는 안 넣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임을 넣어야 되지만 여긴 라임이 아니라 레몬이 나오네요. 뭐 신맛이 거기서 거기지. 자, 일단 뿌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쯤 또 다른 요리도 등장했군요. 요거는 새우를 갈아서 만든 텀만꿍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뿌빠뽕까리. 이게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아, 똠양꿍 남았구나. นักศึกษาไหมครับ
ไม่ค่ะทำงาน
아, มาที่นี่ทำงานเหรอ เพราะว่าคุณดูเหมือนหน้าอ่อน <laughs> ค่ะ 자, 어쨌거나 이렇게 마지막으로 똠양꿍까지 왔습니다. 요건 단품으로 18,000원이에요.
โคสวยมาก
팍치네? 형, 팍치 먹어?
아니, 양보할게.
아, 형 이걸 먹어야 태국이지.
Nope.
<laughs> 아니, 굉장히 거절하는데?
자, 팟타이부터 혼내주도록 할까?
오케이. 과연 보컬 형이 먹는 팟타이의 첫 입은? 어때?
맛있어.
여기 태국이야, 한국이야?
태국이랑 한국 절반쯤 왔어. 어우, 맛있는데?
일단 이렇게 보컬 형이 잘 먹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네요. 돈 쓴 맛 난다. 저도 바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태국 생각나?
태국 반쯤 발 걸쳤다가 한국의 맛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해.
응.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식당이라 그런지 매콤한 게 살짝 한국식으로 매콤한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어요. 아, 한 입 더 먹고 싶은데? 확실히 한국식으로 매콤해요. 자, 다음은 새우. 살 오동통하다.
음.
새우 살이 아주 토실토실한 게 씹는 식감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형, 다음으로 이 텀만꿍도 먹어봐.
그래? 일단 콜라로 입을 소독해주고.
어느새 프로 다 됐어.
근데 이거는 내가 안 먹어본 건데 메뉴 소개 좀 해줘.
아, 요거는 새우를 좀 다져가지고 반죽해서 튀긴 거야. 굉장히 바삭거리고 맛있다고 할 수 있지. 괜찮아?
새우 말고 여러 가지를 들은 것 같은데? 역시 튀김은 맛있네.
<laughs> 튀김은 뭐 신발을 튀겨도 맛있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비주얼 미쳤다리. 바로 입으로 직행. 와, 이거 제대로다. 이거는 후에깡 테라스라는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그 맛이 나요. 자, 다시 한 입. 오, 여기 텀만꿍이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씹을 때 이 안에서 새우가 탱글탱글한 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약간 고수향 나지 않아?
이거?
어, 태국 음식이라 그런가?
지금 식탁에 고수가 올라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
난 전혀 느껴지지 않아.
<laughs> 그런가?
이제 어느덧 저는 식탁 위에 고수가 있어도 냄새를 느끼지 못하는 경지에 올랐나 봅니다. 태국 사람 다 됐어. 형, 다음은 요거 뿌빠뽕까리 한번 먹어보자.
내가 좋아하는 거지. 껍질 먹어도 되는 거지.
아, 진짜? 그거 굉장히 비싼데 여기서도 팔고 있네. 태국에서 우리 갔었던 데서 먹었었잖아. 뭐 비슷한 맛이 나?
근데 그 카레 향이 좀 달라.
아, 그래?
다른 향이야.
그럼 한번 먹어봐야지. 자, 살이 오동통하게 오른 게 바로 입속으로 직행.
보컬 형이 말한 의미를 알겠어요. 이게 태국식 카레 향도 있는데 일본식 카레 향도 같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색다른데? 그리고 지금 보면 양도 꽤 많아가지고 아주 풍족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어느 나라에서나 게는 역시 밥도둑이지. 밥이랑 먹어야지.
그래?
저희 밥 한국말로 해도 되나? 밥 한 공기만 더 주실래요?
ข้าวสวย 있는 ครับ?
อ๋อข้าวสวย
오케이 ครับ.
아우, 뭐 인심은 한국 식당이야? 뭐 아주 꼭꼭 고봉밥으로 돌려줬어?
<laughs> 와, 이 형 먹을 줄 아네. 거의 뭐 태국식 게장인데? 맛있어? 아, 지렸다.
밥이랑 먹어야 간이 딱 맞아.
자, 그럼 저도 한번 그렇게 먹어볼게요. 와, 밥은 다행스럽게도 태국쌀이 아니라 한국쌀이야. 일단 이 밥이랑 뿌빠퐁카리랑 같이 한 입. 한국한테 정말 미안한데 진짜 뭐 한국의 간장게장을 쌈싸게 후려준 그 정도의 맛이에요. 미쳤어.
밥도둑 인정?
인정. 형, 다음은 드디어 대망의 하이라이트다. 똠양꿍.
이런 국물 맛부터. 어? 괜찮네?
괜찮아?
응.
뭐지? 이런 반응을 기대한 게 아닌데?
그래서 고수향만 좀 빼면 난 더 맛있을 것 같아.
상당히 흡족해하는 보컬 형입니다.
야, 근데 원래 오징어랑 이런 홍합이 원래 들어가?
어? 아, 이거 안 들어간대? 좀 짬뽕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다. 일단 나도 한번 먹어볼게. 자, 지금 똠양꿍을 한번 퍼봤는데요. 이런 기본적인 레몬글라스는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태국 식재료. 근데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오징어, 그리고 홍합. 이런 재료들은 태국과 다르게 한국 배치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어? 똠양꿍. 똠양꿍을 흉내내는 짬뽕탕. 다시 한번. 되게 순한 맛이다. 진짜 부담 없게 훅훅 들어가는 그런 맛이랄까? 일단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똠양꿍을 못 먹기 때문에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새롭게 변형돼서 나온 것 같아요. 하지만 맨 처음 태국 갔을 때 현지에서 똠양꿍 한 입 먹고 목젖을 이렇게 누가 빡 치는 그런 듯한 느낌은 좀 많이 없어요. 그건 좀 아쉬워. 형이 여기서 먹어본 네 가지 음식 중에서 어느 게 1등이야?
1등은 없고 꼴등은 있어.
굉장히 참담하잖아.
아니, 맛있어. 다 맛있어서 1등을 막일 수 없어.
어느 게 그럼 꼴등이야?
<laughs> 똠양꿍.
역시 보컬 형의 선택을 받지 못한 비운의 18,000원짜리 똠양꿍. 그래도 이 나머지 음식은 다 똑같이 맛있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맛 없다는 게 아니라 내 입맛이 안 맞아.
나도 안 맞아. 저 같은 경우는 이 뿌빠퐁 카리가 1등이에요. 이거 밥이랑 먹었을 때 순간적으로 한국의 간장게장보다 맛있었어. 그리고 통상적으로 한국에는 게를 껍질째 먹는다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뿌빠퐁 카리를 먹는다면 새로운 신세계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 30분 후. 자, 이렇게 모든 식사를 다 마쳤습니다. 아, 근데 여기 남은 거 너무 아까워. 이거 가격이 얼만데. 안 되겠습니다. 싸달라고 해야겠어요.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อันนี้กลับบ้านได้ไหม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형, 아까부터 콜라를 계속 들이킨다.
아, 너가 사주는 건데 맛있게 마셔야지.
아니, 먹으라는 음식은 안 먹고 콜라만 들이키고 왜 이거 안 먹냐고!
불러.
더 먹어! 더 먹을 수 있어. 아이, 아까운 거 진짜. 이거 한 그릇에 4,000원이라고. 4,000원.
맛있어, 맛있어.
이빨?
자, 오늘 이렇게 한국에서 태국을 즐겨봤는데 태국을 못 가는 서름이 조금은 달래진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너가 느끼기에 한국에서 먹는 태국 음식이 비싸? 아니면 태국에서 먹는 한국 음식이 비싸?
예리하군. 당연히 한국에서 먹는 태국 음식이 더 비싸. 자, 이상 Tooth Breaker였습니다. 캅!